안녕, 루나틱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굴 공개를 했는데 비트박스 강좌를 해드린다 했잖아요. 근데 지금 어, 지금 일 일도 안 지나갔고 지금 그냥 바로 하는 거네요. 네, 그 비트박스 오늘 강좌를 해줄 건데 오늘은 기초적인 세 개만 배울게요. 세 개, 세 개. 근데 이 세 개 너무 쉬운 어려워요. 뭔지 아세요? 일단 킥부터 배울게요. 이제 뭐 배울 거냐면 킥하고 하이햇하고 그리고 이제 스네어라는 기술이 있어요. 그 초급 기술인데 맨 처음부터 배워야 돼요. 그게 기초예요. 그걸 맨 처음에 안 하시고 뭔 다른 걸 하시면 이제 비트박스가 잘 안, 안 어우러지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먼저 가, 강좌를 해드리고 다른, 다를 때 뭐 많이 강좌를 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킥을 어떻게 하냐면 이 소리 정도 나는 건데 그냥 이거는 그냥 입에 바람 넣어가지고 터뜨리는 듯이 그냥 소리 내면 되는 거고, 이거 하이햇은 그냥 우리가 매일 평소에 그냥 치 내는 소리 있잖아요. 이거 그냥 치 소리 내고, 이거 스네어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 소리인데 어, 맨 처음 하시면 잘 모르겠는데, 자, 입을 음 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뭐 방향을 정해야 돼요. 가운데도 되고, 가운데는 잘 안 돼요. 저도 잘 안 되거든요. 근데 어, 어디로 할지 일단 정하세요. 어, 정하셨나요? 그러면 이제 음, 입술을 이렇게 꺾으시면서 이제 그 순간에 이제 그 순간에 페라는 소리를 내면서 그냥 숨을 빨아 들이세요. 들이는 거예요. 그냥 내뱉으면 이 소리 나면 저도 안 돼요. 이 소리 나거든요. 빨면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네, 나중에는 어, 뭐 스크래치라는 기술을 알려드릴게요. 스크래치 기술이 뭐냐면 일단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. 잠깐만. 자세가 안 나오네. 이렇게 이건 소리가 나는 건데 칼날 소리 나요. 아무튼 이 소리 나는 스크래치를 나중에 조금 강좌를 할게요. 나중에. 그럼 오늘 여기까지. 바이.